제네시스 젠조는 현대자동차의 럭셔리 브랜드가 그려내는 새로운 미래의 시작점이다. 제네시스가 현대적인 럭셔리의 개념을 재정의하는 가운데 젠조는 그 중에서도 가장 감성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모델로 자리한다. 완전 전기식 그랜드 투어러로 설계된 젠조는 성능, 디자인, 첨단 기술, 그리고 한국적인 장인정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작품이다. G92에 위치한 플래그십 모델인 젠조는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지속가능한 럭셔리의 비전을 상징한다. 외관 디자인. 제네시스 젠조의 외관은 그야말로 예술적이다. 브랜드의 디자인 철학인 역동적인 우아함, aesthetic elegance를 가장 세련된 형태로 구현했다. 길게 뻗은 보닛과 fastback 스타일의 실루엣은 힘과 우아함의 완벽한 균형을 이룬다. 전면부의 crest 그릴은 공기역학적 효율을 위해 막혀있는 형태로 새롭게 재해석되었으며 날카로운 two line, LED 헤드램프가 차체 측면까지 이어져 미래적인 인상을 준다. 숨겨진 도어 핸들과 유려한 측면 라인, 매끈한 roofline은 콘셉트카를 연상케 하는 세련미를 자랑한다. 후면부에는 전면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는 일체형 LED light bar가 적용되어 완벽한 시각적 균형을 이룬다. 젠조의 모든 디자인 요소는 기능성과 예술성이 조화된 결과물이다. 실내 디자인, 한국적 감성과 첨단 기술의 만남. 젠조의 실내는 한국의 미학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는 공간이다. 여백의 미, The Beauty of White Space 철학을 바탕으로 여유롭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한다. 내부는 재활용 울, 친환경 가죽, 지속 가능한 목재 등 친환경 소재로 구성되어 있으며 미니멀한 레이아웃이 탑승자에게 평온함을 제공한다. 대시보드에는 27인치 panoramic OLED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의 유려한 곡선으로 연결한다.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며 제네시스의 AI 음성비서가 자연스러운 대화를 통해 차량 기능을 제어할 수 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을 모두 지원한다. 뒷좌석은 완전 reclining과 개별 터치 조작이 가능해 퍼스트 클래스급 안락함을 제공한다. 뱅앤올룹슨, 방 앤드 올러프선, 3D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차 안을 콘서트홀로 바꾸며 능동형 소음 제어 시스템이 완벽한 정숙성을 유지한다. 주행 모드와 시간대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되는 무드 조명은 고요하고 품격 있는 분위기를 완성한다. 성능 및 주행 감각.
젠조는 첨단 전동화 powertrain을 탑재한 고성능 전기 GT다. 전, 후륜에 각각 모터가 장착된 dual 모터 시스템은 최고 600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6초 만에 도달한다. 전자식 AWD 시스템은 노면 상태와 주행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토크를 배분해 최적의 주행 안정성을 제공한다. 적응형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을 감지해 실시간으로 감쇄력을 조정하며 부드럽고 안락한 승차감과 민첩한 핸들링을 동시에 구현한다. 스티어링은 정교하고 응답성이 뛰어나며 회생제동 시스템은 paddle shift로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어 운전자의 취향에 맞는 주행 감각을 제공한다. 한 번 충전으로 약 520km, WLTP 기준을 주행할 수 있으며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10%에서 80%까지 단 18분 만에 충전이 가능하다. 기술과 안전. 제네시스 젠조는 최첨단 기술로 무장한 럭셔리 전기차다. 일부 시장에서는 레벨 3 자율주행 기능이 제공되며 제네시스 스마트 파일럿 시스템은 AI 기반의 교통 예측, 차선 유지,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을 통합 제공한다. 증강현실, AR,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과 안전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면 유리에 표시한다. 생체 인식키 시스템을 통해 운전자는 지문이나 얼굴 인식만으로 차량을 잠금 해제할 수 있고 AI 기반 예측형 공조 시스템은 사용자의 선호 온도를 학습한다. 또한 스마트폰과 스마트워치를 통한 디지털 키 지원으로 차량 접근과 제어가 한층 편리해졌다. 다양한